상훈아, 부탁이 있다.
네. 뭐요?
우유랑 저쪽에 가서 혹시 카누랑 있는지 좀 알아봐줘.
아, 봐볼게요.
응, 부탁할게.
좋아요.
우유, 우유. Em đi với anh Sang Hun đến đó kiểm tra có cano hay không nha. 카약? 응, 카노, 카노.
음.
Cano, à cano.
응. 어, 어, 어.
카노라 말고 까노라 그러네.
응.
까노.
뭐라고?
저게 있긴 있는데 가서 확인 한번 해볼까요?
어, 저거 빌릴 수 있는지를 확인해야 돼.
아, 쓸 수는 있대요.
아, 저거 확인해봐봐.
네.
왜냐면 그 lifeguard 없어갖고는 아까 얘기했었거든.
네. 아, 네네.
어디가?
응. 잠깐 그 카노 확인하러, 카노 확인하러.
바이바이. 까노.
응. 저기 확실하게 하고 와. 할 얘기 있어. 빨리 들어와봐. 응. 상훈이가 이제 처음 왔잖아. 이제 온 지 이 주밖에 안 됐잖아. 네. 그래서 상훈이 몰카를 하려고 하거든.
어.
신입사원 몰카.
아, 아.
상훈이 울리자.
그래서 형이랑 중구랑 나중에 무슨 얘기하다가 상훈이 때문에 싸우는 거야. 상훈이가 어떤 얘기를 했는데 그 상황, 그 상황을 우리가
아, 그거 왜 내가 해야 돼?
잘 어울리잖아.
만들어 가야지. 아, 왜냐면 싸우는데 약간 험악하게 싸워야 상훈이가 가운데서 막 여기 말렸다 저기 말렸다가
그럼 제가 대드려야 돼요?
그치, 대들어야지.
어, 어, 너가 항상 하는 거야.
어. 그 잘할 수 있어. 아, 잘해. 근데 아, 해 빨리.
응.
야, 이 바다 코끼리야 조용히 해.
부담스럽네.
막.
아, 그런 거 아니고 진짜 진지하게 형 그건 좀
어렵다니까?
알아, 알지.
아닌 것 같은데 하면서 막 약간 쌓여 있는 거를 푸는 느낌으로 막 약간 하는 거지.
그럼 오빠가 이제 막 그럼 이제 상훈이가 네.
너네가 바람을 좀 잘 넣어줘.
네네.
너무 과하게 안 넣어.
바람 내가 잘 넣지.
음. 너무 과하게 넣으면 또 티날 수 있으니까.
그냥 우리는 어, 얼어 있으면 돼 이러고.
음. 너가 상훈 씨 좀 말려봐요 막 이러면 돼.
근데 그 상황을 네가 카메라를 들고 찍고 있으면
아니지. 나는
근데 몰래 찍어요.
어.
찍고 있는 과정인데 상훈이가 했던 말로 인해서 상황이 벌어진 거죠. 촬영하고 있는데
아. 이제 갑자기 카메라 내려봐 이렇게.
어떤 시나리오가 있는 거예요 지금?
카메라 내려봐.
시나리오? 시나리오 없어. 생각할 거야 지금부터.
네가 잘 덤벼야 돼. 네가 잘 덤벼야 이게 시작이 되는 거야.
음.
이거 뭐라고 뜬 줄 아냐? 스타킹.
괜찮아? 하늘아.
아니 왜 그래?
아니 이거 나 자동 태그가 됐는데 내 사진 여기 스타킹 하이 하이 스타킹.
음.
아, 글자가 그냥 그렇게 들어가진다고?
어 이렇게 자동 태그 내가 이거 자기들이 분석해서 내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는 거야. 근데 스타킹처럼 생겼대.
스타킹처럼 생겼구나.
자, 오늘 이따가 지금 게임 할 건데, 응? 그 게임 할 건데 무슨 게임 하면 좋을까?
그거를 카메, 그걸 카메라를 대면서 얘기한다고?
<laughs> 아이디어 회의?
정말 정말 주작 없는 방송 코이티비구나.
음. 좀비 게임 할까?
좀비?
어 좀비 좋지.
좀비.
또비야? 또비?
또비.
또비.
<laughs> 또비가 뭔데?
또비 게임?
좀비.
또 좀비 게임 한다 그래서 또비지.
아, 아.
아, 이렇게 앉아있을 때 할 수 있는 게 있긴 한데 원래 우리가 마피아 게임 알잖아요.
뭔데?
비슷한 건데 그 한 명만 정답을 알고, 아 그러니까 왕따 게임 비슷한 건데, 그러니까 뭐냐면은, 그러니까 사-
응.
왕따 게임.
사회자가 있잖아요. 마피아도 사회자가 있는데 사회자가 누구한테, 아 그러니까 주제를 정해요. 예를 들어서 직업이다.
그 미안한데 그 좀 정리한 다음에
아, 보세요.
<laughs> 어, 생각한다 얘기해.
정리해볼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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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회자가 있어요.
음.
사회자가 직, 어떤 주제를 정해요. 예를 들어서 직업이다.
음.
그렇게 한 다음에 한 명, 한 명 마피아한테만 안 알려주고 이 직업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소방관이라는 걸 정답이면은 소방관은 이 사람한테만 안 알려주고 나머지는 다 알려주는 거예요. 소방관에 대해서.
그, 그 게임은 다음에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
<laughs> 예, 예.
그게 뭐 요
그래도 할 수 있지 않을까요?
근데 그거는 지금은 말고 이제 할 거 없으면은.
아니 어느 정도 설명이 이게 베트남 말하고 이게 다 되나?
아니 그래도 여기 퀸 영어 할 수 있고 영어 잘하고 nói tiếng tiếng Anh được mà.
한번 설명 좀 해줘봐.
너.
설명 좀
다시
그러니까 예를
해줘봐.
설명해봐. 다시 설명.
들어서, 예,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어. 베트남어로 설명해줘봐. 아니, 우리한테 설명하지 말고 베트남 얘들 설명해줘봐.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걸 베트남어로 <laughs> 설명 제가 아직까지 그 정도는 안 돼.
응.
아, 그러네. 베트남 친구들이 있어서.
그래도 한번 해보는.
아니 말이 되는 거를 해야지.
아니, 아니, 딴 거부터, 딴 거부터, 딴 거부터, 딴 거부터, 딴 거부터, 딴 거부터 뭐 하지?
어, 적당히 되는 걸 해야지 그게.
왜 그래 사람 민망하게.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지금 제가 말하고 나서 지금 여기를 보는데 지금 아, 맞다 이렇게 생각했어.
아니 그래도 이게 어느 정도 커뮤니케이션이 되는 게임을 해야지. 아무 게임이나 그냥 얘기하면 어떡해.
뭐 있지 또?
아니 그래도 너무
응.
쥐를 잡자, 쥐를 잡자?
너무 좀 그렇게
<laughs>
신입인데 그렇게 쿠사리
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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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주는 식으로 그렇게는 안 해도 될 것 같고.
아니지 아니지.
아니야, 지금 지금 실수한 거 맞아요.
이건 아니. 이거는 카메라가 돌고 있을 때 오히려 더 확실하게 얘기를 해줘야 돼.
음, 실수한 거 맞아요, 지금.
그래.
아니 뭐가 실수야 뭐가 실수야 그게.
아니야,
응.
아니, 아, 의견 제시할 수 있죠. 의견은 제시를 해야 서로 이렇게
어. 맞아.
음.
좀 발전이 있는 거고.
아니 왜, 아니 왜 얘 편을 들어 자꾸.
아니 이게 뭐, 뭐 편이
카메라 카메라
아니 편드는 게 아니고요.
아니라 이게 아니 편이 아니라 오빠 지금 뭐 하는
얘기하고 있- 아니 재밌게 찍자고 하는 건데.
아니 형, 아, 저, 다 재밌게 찍자고 하는 거죠.
아니 자, 뭐 진정하세요.
어?
아니 재밌는 척 하는데 오빠 왜 그렇게 해? 지금 다들 민망하게.
아니 니네가 다 얘 편 들어서 얘기를 하잖아. 괜히 왜 편가르기를 해?
아, 편드는 게 아니고요.
에이.
그냥 누구나 의견 제시를 할 수 있고 그래서 신입 직원한테 너
에이.
응.
먼저 얘기해봐라고 했으니까 먼저 저희가 먼저 시킨 거잖아요.
말 잘한다 중국.
어, 참.
그래도 중국 좀
응.
아니 그래도 그래도
너무 세게 얘기한다, 형한테.
아니
아니 지금 이, 이 자체가 지금 베트남 애들이랑 할 수 있는 게임이 아니잖아.
아 그럼 오빠 왜 그래?
아 미리 미리 같이 기획을 하고 뭔가 생각을 하고 왔었을 거 아니야.
아니 그렇게 그래 그래도 그런 말 하지 마. 왜 그래 사람 민망하게.
그리고 촬영하는 것도 있고.
아니 그래도 아니 게임이 될 만한 얘기를 해야지. 아 찍지 말고 있어봐. 게임이 될 만한 얘기를 해야지.
예?
찍지 말고 있어보라니까. 이거 이거 찍어갖고 뭐하게.
아 진짜 뭐 아니 그냥 해자 그냥 뭐 다른 거 하자. 괜찮아서 좋았어 좋았어 아니.
아니 그냥 우리가 뭐 촬영 시간이 정해진 것도 아니고 그냥
어.
아이 좀 될 만한 게임을 얘기해야 될 거 아니야 딱.
아니 소리 낮춰 좀.
아니 저희 싸우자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지금.
응.
아니 내가 억지를 부리는 게 아니잖아. 다른 게임을 생각을 해야 될 거 아니야.
아니 걔야.
아 물론 다른 게임도 하는데 그냥 이거 한번 해보는 거 우리 전혀 어려운 거 아니니까 그냥.
아 이거를 갑자기 어떻게 소방관이 소방관이 베트남 말이 뭔지도 모르는데 그걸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고 있어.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낀도 있고요.
영어로도 하기 어렵겠다.
이렇게
그러니까
아니
다 얘기를 할
설명하면
야
수 있으니까.
되지.
사회자가 한 명이라는데 그, 그걸 다 번역해가면서 그걸 어떻게 하냐고.
아니 소방관은 할 수 있지. Fireman.
아니
아니 왜 내가 억지 피는 사람처럼 얘기를 해. 난 정확하게 얘기를 하는 건데.
어? 안 그래? 내가 정확하게 얘기한 거 아니야?
근데 좀 너무 준비 안 한 건 맞아. 내가 봤을 때.
그래, 준비 미리 해갖고 왔어야지.
좀 우리가 너무 너무 안 해서.
이거 뭐 지금 둘 다 내가 봤을 때 중구도 생각한 거 없어.
어?
생각한 거 없으니까 그냥 그냥 얘, 얘 의견 그냥 하려고 그러는 거야.
음. 그래.
이 자체가 문제지.
그런 말 하지 마.
이렇게 왔으면 안 되지 처음부터.
아니 그런 말이 아니라 너무 준비 안 하긴 했어.
아니 그래도
시간이 많았는데.
아니 한 대여섯 가지 정도는 준비해갖고 왔어야지.
어. 음.
진행 진행 도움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래.
그렇다 쳐도 지금 이 자리에서 그렇게 말한 건 아니지.
그럼 어느 자리에서 얘기해?
지금 우리 애들 얼마나 열심히 했, 나름 열심히 했을
어느 자리에서 얘기해?
음.
텐데.
다시 hochiminh 돌아가서 얘기해?
지금 뭐야, 오빠 때문에 기- 분위기 이렇게 된 거.
응?
뭐 그렇게 했어.
아니 그러니까 내가 처음에 그냥 그냥 가만히 있으려 그랬는데 너네끼리 가, 갑자기 무슨 편먹고 얘기하듯이 나한테 얘기를 하잖아.
처음에 가만히 있으려고 했으면 그냥 가만히 있어요. 그냥 오빠 지금 분위기 이렇게 다 만들지 말고.
아니 뭐 될 만한 게임이냐고. 내가 뭐 억지로 피는 거야 지금?
아니요?
어?
제가 볼 때는 제가 볼 때는 마피아가 문제였습니다.
맞잖아. 아니라잖아.
마피아 말고 방금 말한 건.
뭐가 마피아가 문제야?
아니 지금 그게 게임이
아이 장난식으로 얘기하지 말고.
어.
게임이 된다 안 된다
네, 네.
장난식으로 얘기하지 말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제 말은 그냥 이런 신입 직원 의견도 묵살하지 말고 저희가 좀 들어줘야
형 지금 진짜 얘기하는데.
그래.
이렇게 나중에도 자기 의견을 내는데.
아니 그니까 이게 진짜 빡치게 하지 말고. 어? 빡치게 하지 말고. 내가 뭐 아니 말 이상하게 하긴 너도.
아이.
형이 이렇게 얘기하면 다 어른이 알아서 어느 정도 어? 뭐 생각이 있으니까 나도 얘기를 했을 거 아니야. 무조건 뭐 무조건적으로 뭐 내가 뭐, 뭐 신입이 들어왔으니까 무조건 뭐 살려줘야 돼?
아니 저희끼리 소통이 돼야 되잖아요 좀.
응.
그러니까 너네끼리 소통을 해갖고 게임을 어떤 게임을 할지를 미리 다 갖고 온 상태에서 이거를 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아이 그래도 서로 뭐 좀 아 조금만 형 조금 당기자. 좀 아니. 응?
존나 어이없. 아니 중간 얘기하는 것도 진짜.
아니 형 제가 이때까지 이렇게 얘기한 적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아니 그 이때까지 얘기 안 했는데 왜 갑자기 얘기를 하냐고.
그래. 아 근데 우리 분위기 이렇게 하지 말자 진짜 좀.
어떻게 그런 분위기를
중구 너도 이제 오빠한테 빨리 잘못했다고 하고 사랑한다고 하고 뽀뽀 한번 해줘. 잘못했다고.
<laughs> 선물을 해주라고? 어? 아니 장난치면서 얘기를 해.
아 분위기 좀 띄워보려 했어.
그래, 그럼 뭐 뽀뽀 한번 해봐.
형.
빨리 상훈 씨도 해줘야지.
저도 한번 할까요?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laughs>
아니 이걸 해보라고 나도 분위기 띄우려고 했는데 이걸 해보라고 그냥 바로 오면 어떡해.
환영해요.
아니 뭐 뭐 이 끝이야?
뭐야? 그럼 어떡해?
어? 아우 더럽게 못한다 진짜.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알았어?
어? 어떻게 알았어?
<laughs>
뭐야 이 역몰카였어?
어? 어?
저 여기다가 윙크를 여섯 번을 했어요.
아 그래 자꾸 윙크하더라고. 나 때릴 뻔했어 이걸로.
아니 어떻게 알았어?
역몰카!
와, 씨.
너
<laughs>
와.
소름.
미친 것 같은데요?
<laughs> 미친 사람인데 이거.
아니 왜 이렇게 다들 연기를 못하는 거예요, 근데?
중구야, 망치 갖고 와.
아, 나 진짜.
야, 지금 중국 오빠한테 뽀뽀까지 했단
아니
아, 어이가 없네.
말이야.
나 남자한테 뽀뽀 받았잖아.
아니 그게 아니라 아 너무 웃겨. 아니 한이님이 어떻게 아니 한이님 <laughs> 스카이님이 예?
아, 일단 일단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이거 중요한 거야.
일단 앉아봐. 나가. 계속 나가. 아이씨 하면서 나가.
나 끝내.
아니, 그러니까 내가 내가
아이씨 계속 안 나가는 거야.
뭐라는지 아예 안 보여요, 근데.
아,
어디서 정보가 빠져나가는지 우리가 알아야 보수 공사를 해서 다음번에는 제대로 진행할 거 아니야.
아, 아, 예. 아.
맞아 안 맞아?
좋습니다. 예.
따라 나와 이 새끼야. <laughs>
<laughs> 일단 뭔가 제가 이걸 충전기 꽂으려 했는데 그러니까 뭔가 이제 형님이 평소에 그런 분이 아닌데 이거 충전 이거 일단 그거부터 뭔가 꼬투리를 잡으려고 하신 것 같았어. 충전 꼽은 거.
그건 그냥 얘기한 거고.
아 그거 그랬어요?
아, 그거 그냥 얘기한 건데. 와, 진짜
와,
와,
그런 거
계속하네.
와,
와, 와,
이게 매기는 것 같은데요?
와, 진짜 계속
씨,
와 그거 아니었어요?
까네.
와, 사람 인성을 어떻게 보고.
<laughs> 아니 이게 충전을 이거 꼽으려 했는데 이거를 야 이거를 충전 안 하면 어떻게 이러, 이러셨나 그러는 거예요.
그거는 진짜 충전 안 하면 어떡하냐고 물어본 거야.
<laughs> 어, 진짜.
아니, 야, 그거를 그걸 너네 둘 중에 한 명이 집에 어저께 갖고 들어가갖고 충전하라
아 그건 진심이었어요?
맞아.
그랬는데 충전을 안 했으니까 그게 이상한 거고.
아 그건 아 그건 진짜 그건 진짜 쓴소리였구나.
어, 그거는 몰카가 아니었고
음.
<laughs> 아 찐텐이었어요?
찐텐이었고.
이게 구별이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어.
음.
일단 아 그 다음부터 뭔가
확신은 어디였어? 확신 포인트가 있었을 거 아니야.
솔직히 그냥 진짜 솔직히 어디서 확신했다.
확신 포인트?
너 미리 들었지?
아니요 진짜 안 들었어요.
얘기해봐.
형님이 뭐랄까 형님이 웃음이 있었어 살짝 여기에.
에라이!
내가 제 맞아요 한 오 퍼센트의 의심이 있었는데 형님이 야 넌 어떻게 생각해 이래가지고 제가 이러면서 일부러 저도 막 연기를 막 아까
어!
아니, 나는
어.
배신자를 찾았다 이제.
아 연기를 하려고 <laughs> 맞아.
알았어, 알았어, 나야, 나. 나라 치면 나라 그래, 나다. 난데 나는 나의 잘못을 조금 분배해 주겠어.
만 사랑하는 그, 그, 그. 네.
하늘이가 자꾸 저기서 웃어 나를 보고.
아 그래.
나 안 웃어.
아니 아니 하늘님 연기 잘했어요.
어?
나
아니,
아니 아니 제가 하늘님이
근데
내가 내가 이렇게 널 보고
중국님 연기 잘했어요.
아니야.
아니
얘기를 하면 여기가
어.
들어봐, 지금 하늘님 얘기하잖아.
보이잖아.
뭐라고요?
아 연기를 잘했어요.
봐봐, 남의 소울을 연기 잘했어.
왜냐면 아니 중구님이 처음에 딱 아 이건 그러니까 신입 직원인데 이랬을 때는 어 진짠가? 어 뭔가 좀 뭔가 찐텐으로 얘기하는 것 같았어.
아 그러니까 그까지 내가 분위기 좋았어.
어 그니까 그니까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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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텐이었어 완전.
내가 봤을 때 그까지 그러니까 그까지 분위기 좋았어. 내가 찍어서 그거에서 눈치챌 거 전혀 아니야. 아까 형 배터리 얘기도 솔직히 아니에요.
어 맞아 맞아.
지금 와서 이제 얘기한 거지. 근데 아까 내가 어디서 이제 내가 어디서 느꼈냐면 이제 적당히 얘기하고 분위기가 고조된 상태에서 중구가 아이씨하고 나가야 돼서 내가 계속 어떻게 했냐면 중구야 나가, 중구야 나가, 중구야 나가.
예. 예.
나 한번 아까 형 뒤로 갔잖아. 중구 옆에 갔잖아. 중구야 아이씨하고 나가 하고 내 돌아갔는데도 계속 안 나가는 거야.
아.
그래서 내가 계속 여기서 중구야 나가, 중구야 나가는데 하늘이가 계속 장난식으로 막 얘기를 시작하는 거야. 그래서 내가 하늘이한테
아니 나는 그럼 이제 내 해명 좀 들어봐 줄래?
하늘아 그만. 계속 하늘이 그만 하는데 영상을 마치라는 줄 알고 상훈 씨 뭐 이렇게 이러고 있는 거 갑자기 혼자 갑자기 갑자기 급 정리를 하는 거야.
아니 근데 몰카란 얘기도 안 해줘가지고.
그래서 내가 이미 표정이 내가 이미 표정이 망했다.
나는 하늘아 무섭다 하늘아 끝내.
오케이 오케이 망했다.
여기 옆에 봤는데 해탈하고 있어. 아니 왜냐면 내가 처음에 내
아유 이 좋은 시나리오를.
맞아요.
올라가서
아 그래.
댓글로 봐야 돼.
누구의 잘못을 찾아라를
아 맞아
맞아.
해야
맞아 맞아.
응?
될 것 같아.
누구의 잘못인가?
일 번 자기 자기 피알하자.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순진하게 그냥 앞에서 하늘아 나가 하늘아 나가 하는 거 보고 <laughs> 이렇게 나 그런 줄 알고 끝내려고 했던 착한 한 스카이.
어, 아, 그게 그게 일 번이야?
착, 마지막에 착한 스카이.
그게 일 번이야?
옆에 왔을 때 뭐란지 하나도 안 들려요. 이게
맞아, 얘기하고.
맞아.
하는데 아니 형,
그럼 내가 내가 신호 준 거는 뭐로 이해한 거야? 내가 신호 계속 주잖아. 눈 우리 계속 마주쳤잖아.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아 지금 끌어올려 끌어올려 이거로 들었죠.
아, 끌어올려 이씨. 아이 끌어올리기.
텐션 텐션.
지금 내 속이 끓어오르고 있어. 나가 이씨. 나가. 그럼 박수 한번 쳐주자.
그래.
어쨌든 그래.
어쨌든 뭐 잘 됐었으면 좋았을 텐데.
그런 상황이야. 어.
그래.
이거 상관해.